여보세요? 나요. 아이, 네 사법연수원 동기 임마. 잘 지내지? 요즘 바쁘잖아, 그지? 아우, 여기는 뭐 시골이라 그런지 눈이 많이 왔어, 그제? 고라니가 거기 눈에 빠져가지고 그 우리 직원이 잡아다가 그냥 바베큐로 싹 해먹었잖아. 야, 그건 그렇고 내가 뉴스를 봤는데 너 현직 대통령을 체포영장을 발부했더라? 너 뭐 하는 거야, 임마? 대한민국 판사 중에 좌파가 왜 이렇게 많은겨? 아무리 네가 우리 법 연구에서 활동을 했어도 나는 너는 안 그럴 줄 알았어. 아니, 어떻게 이렇게 대한민국 판사들 얼굴에 먹칠을 하냐고? 대한민국 판사 중에 좌파만 있는 것도 아닌데 왜 날 이렇게 억울하게 만드냐고? 아니, 좌우를 떠나서 일단 법을 집행해야 하는 판사가 법을 안 지키면 어떡하냐? 야, 공수처에서 내란 수사 권한이 없다는 거는 초등학교밖에 안 나온 우리 아버지도 알더라. 수사 권한이 없는 수사기관에서 권한이 없는 영장을 청구했는데 그거를 발부해줘? 너 미친 거 아니야? 야, 그거 네가 그렇게 존경해 마지 않던 문재인 대통령이 그 잘난 검경 수사권 조정해가지고 경찰만 내란 수사하게끔 만들어 놓은 거 아니야? 그거 알아 몰라? 알아? 그걸 아는 사람이 그래? 야, 대통령이 아니 그럼 경찰이 내란 수사를 할 수 있으니까 난 경찰에서 수사받겠다. 그게 잘못이냐? 네가 생각하기에도 그게 잘못이냐고. 공수처가 내란 수사하려고 경찰이랑 공조본 만들어가지고 편법 쓰는 거 너 그거 알아 몰라? 알잖아. 그걸 아는 사람이 그래? 솔직히 나는 그 공조본이라는 것도 법적으로 근거가 없다고 생각하는데 넌 어떻게 생각하냐? 너도 그렇게 생각해? 그걸 아는 사람이 그래? 야, 동네 사람들 나한테 계속 전화와. 전과 오범은 무서워서 체포영장 하나 발급 못하던 판사들이 현직 대통령에 대해서는 뭐 이렇게 급하게 영장을 발부하냐고. 하다못해 전직 대통령의 부인이 국민 세금으로 해외여행 다니고 관봉권으로 옷을 사입어도 아무리 소환조사를 쌩까도 체포영장에 채자도 못 꺼내던 판사들이 현직 대통령에 대해서는 하루 만에 체포영장을 발부한다는 게 말이 되냐고 임마. 지금 사람들이 나한테 계속 항의 전화 온다고 임마. 너도 무슨 더불당에서 공천받기로 했니? 그럼 빨리 법법 벗고 임마 정치해. 내가 왜 잠 못 자고 이렇게 열심히 공부해서 판사까지 됐는데 너 같은 놈들 때문에 이런 소리를 들어야 되냐고 내가. 왜? 니네 법원장이랑 부장판사가 압박해서 그래? 그 양반들 헌법재판관 돼야 되니까 무조건 발부해주래? 그런 게 아니면 도대체 뭐냐고. 도저히 이해가 안 가네. 도대체 너는 우리법연구회라는 곳에서 뭔 법을 어떻게 연구했길래 이런 판단을 내리냐고. 아, 정말 납득이 안 가네 정말. 아, 그리고 말 나온 김에 우리법연구회에서 그 우리는 도대체 누구를 말하는 거냐? 니네만의 법을 연구해가지고 니네만의 세상을 만들기 위한 니네만의 연구인 거냐? 아니면은 전 국민을 대상으로 전 국민의 법을 연구하자는 거냐? 이름 자체가 잘못됐잖아. 누구 맘대로 우리 법이야? 국민들의 법이지 임마. 아, 그리고 너는 자존심도 없어? 공수처에서 자기 입맛에 맞게 영장을 발부해줄 만한 법원을 이렇게 쇼핑하듯이 골라가지고 청구하는데 그걸 받아주는 네 자신이 안 쪽팔리냐고. 원칙적으로는 중앙법이 맞다는 거 너도 알고 있잖아. 그거 알아 몰라? 알아? 그걸 아는 사람이 그래? 기분 나빠하지 말고 다 너 걱정돼서 하는 말이야 엄마. 너 혹시라도 이거 나중에 공수처 직권남용 체포 감금죄로 걸리고 너는 그 방조범으로 처벌받으면 어떡하려고 그래?
진실은 언젠가는 밝혀질 텐데 네가 도대체 무슨 생각으로 이런 판단을 했는지 모르겠는데 너의 이 신중하지 못한 판단으로 인해서 혹시라도 국민들 유혈 사태라도 나면 어떡하려고 그러냐? 너 안 미안하겠어? 내가 봤을 때는 아무리 봐도 공수처 조사관들이랑 경호처 사람들이랑 이렇게 대치하는 모습을 보임으로써 결국엔 체포하지 못하고 돌아가는 모습을 보임으로써 국민들이 봤을 때 아, 대통령이 법을 안 지키는구나 라고 생각하게 하려는 작전인 게 뻔한데 네가 그걸 도와주는 꼴이 된 거 아니냐고 임마. 야, 자고로 법률가가 뭘 결정할 때는 실질적으로 정당한지 여부와 별개로 절차적으로 정당하다는 외관을 꼭 갖춰야 되는 거야 임마. 그런 거 아니냐? 그런 부당한 행위를 보고서 법원이 고쳐주진 못할 망정 야당, 검찰, 경찰, 공수처가 같이 동조하는 모습을 보이면 도대체 국민들이 얼마나 우리를 신뢰하겠냐고. 아, 정말 답답하다 정말. 아, 진짜. 야, 고라니 이거 남은 것 좀 구워봐 다시. 아우, 배고프네. 하긴 네 심정도 이해를 못하는 건 아니요. 대통령 권한대행이라는 사람도 씨발 쫄아가지고 헌법재판관 임명했더라. 그런 마당에 너도 얼마나 두려웠겠니? 아무리 그래도 우리는 그러면 안 되는 거 아니냐?